안녕하세요 여러분. 럭셔리 자동차와 최신 콘셉트 차량 소식을 전해드리는 automotivibes 공칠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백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한국 자동차 기술과 디자인의 자부심입니다. 제네시스 지브이 백은 미래지향적 스타일과 지능적인 설계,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유럽 브랜드들이 지배하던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이제는 한국의 이름이 당당히 올라섰습니다. 지브이 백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full metallic yellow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보는 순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량 전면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대형 그릴과 초슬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눈에 띄며 전체적으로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 지브이 백은 대한민국 고급 쇼룸에 전시된 모습으로 상단에서 쏟아지는 강렬한 백색 LED 조명이 차량의 유광 도장을 아름답게 반사시킵니다. 쇼룸 바닥은 고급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차량과 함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면 넘버 플레이트에는 지브이 백십 로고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어 브랜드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이제 차량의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얇고 길게 연결된 LED taillight bar는 차량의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보여주며 스포티한 리어 디퓨저와 함께 완성도 높은 뒷모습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 로고가 새겨진 리어 넘버 플레이트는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기대가 큽니다. 아직 공식적인 powertrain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twin turbo 브이식스 또는 전기차 버전이 유력합니다. 예상 출력은 사백 마력 이상, 전륜 기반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그리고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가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고려할 때 wraparound 디스플레이, 크리스탈 gear selector, 나파 가죽 시트, 천연 우드와 알루미늄 trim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경험 그 자체를 선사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지원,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미래지향적인 기능들이 탑재될 것입니다. 왜 이 차량이 중요한 걸까요? 이 모델은 단순한 경쟁 모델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산업이 세계 무대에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가 독점하던 시장에서 이제 제네시스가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BMW 엑스식스나 벤츠 GLE 쿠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더 많은 고급 차량 소식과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automotivibes 공칠 채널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열정을 가지고 멋지게 달려봅시다. 여기는 automotivibes 공칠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